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중교통 많이 타시죠? 그래서 K패스나 기후동행카드 이런 거 쓰시죠? 저도 당연히 이전에 K패스 영상 많이 올려가지고 K패스 카드도 제가 추천해드렸고, 근데 결국에 K패스 카드는 교통으로만 쓰고 다른 혜택 좋은 카드를 써라 요렇게 얘기했는데, 이번에 K패스가 중복 할인 들어가는 기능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K패스는 15번 이상 타면은 뭐 20% 할인, 청년이면 30% 할인 뭐 이렇게 해주는 건데, 이번에 티머니가 K패스에 들어왔거든요. 티머니는 뭐 선불 교통카드죠. 핸드폰에다가 충전해서 핸드폰으로 교통카드도 되고 이런 건데, 이 모바일 티머니 K패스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모바일 티머니 K패스는 K패스 카드가 필요가 없다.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래 우리가 K패스를 쓰려면은 K패스 교통카드를 따로 발급 받아가지고 굳이 굳이 안 좋은 혜택의 K패스 체크카드, K패스 신용카드를 발급받아서 교통카드로 쓰는데, 모바일 티머니에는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카드, K패스가 아닌 카드를 모바일 티머니 안에 집어넣고 모바일 티머니를 K패스 등록해서 쓰면은 모바일 티머니에서 K패스 혜택을 똑같이 볼 수 있다. 대신 이렇게 하면은 실물 카드가 아닌 핸드폰으로 써야 된다. 모바일 티머니 하듯이. 아이폰하고 안드로이드하고 다른 점은, 아이폰은 무조건 모바일 티머니 안에서 티머니 선불 카드를 이용해서 교통을 찍어야 되는데, 안드로이드 핸드폰은 갤럭시 같은 거 있죠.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요 카드들을 모바일 티머니 안에 넣고 모바일 티머니로 결제하면은 요 카드들도 K패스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아, 그러냐, 모바일 티머니 들어온 거 알겠다. 근데 이게 왜 좋은 혜택이냐 궁금하시죠? 이게 왜 좋은 혜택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나라사랑 카드를 티머니 어플 안에 집어넣고 K패스를 쓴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 국민 나라사랑 카드는 대중교통이 20% 할인되는 카드입니다. 근데 이 카드를 K패스로 쓴다. 그 말은 뭐냐? 내가 대중교통을 썼을 때 나라사랑 카드 혜택인 20% 할인 혜택을 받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K패스 20%, 30% 할인 혜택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청년이면은 대중교통을 타고 50% 할인을 받을 수 있다. 청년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나라사랑 카드 20% 그리고 K패스 20% 할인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 모바일 티머니 K패스를 좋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꼭 나라사랑 카드가 아니더라도 뭐 노리채 카드 같은 경우도 대중교통 10% 할인 있죠. 아니면 다른 대중교통 할인 들어가는 신용카드, 체크카드를 모바일 티머니에 넣고 쓰시면은 K패스 혜택하고 카드에 있는 대중교통 혜택을 같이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모바일 티머니 K패스가 지금 좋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굳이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이폰은 안 된다. 아이폰은 그냥 모바일 티머니 선불카드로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모바일 티머니로 결제해야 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대중교통을 찍어야 된다. 요게 조금 불편할 수 있죠. 왜냐하면은 나는 K패스 실물카드 발급받아서 쓰고 싶은데 무조건 모바일로만 쓰셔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원래는 K패스를 쓰면은 현금으로 환급이 되죠. 20% 할인이든 30% 할인이든. 근데 모바일 티머니로 쓰시면은 티머니 마일리지로 환급이 됩니다. 티머니 마일리지는 어쨌든 삼성페이나 이런 걸로 현금처럼 쓸 수 있거든요. 어디서나. 근데 조금 불편할 수 있다. 저는 사실 크게 문제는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티머니 K패스 쓰실 때 요 정도만 참고하시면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나사랑 카드나 노리채 카드 같은 경우는 또 10만원까지는 실적을 공짜로 채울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지 않나 생각 듭니다. 나사랑 카드는 대중교통 20%지만 다른 카드들 10% 할인 카드도 충분히 좋은 혜택이다. 모바일 티머니에 집어넣고 쓰신다면은. 왜냐하면은 K패스 혜택에 추가적으로 카드 혜택을 가져갈 수 있다.
아, 그리고 나라사랑카드가 25년 12월 이후에는 아마 발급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국민 나라사랑카드 발급 되시는 남성분들은 웬만하면 발급을 하시라. 발급이 되는데 발급을 안 할 이유는 전혀 없다. 너무 좋은 체크카드다. 실적도 10만원까지 공짜로 가져갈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